애지간히 하고 쳐. 아빠. 여기는 돈무왕 국제공항 열려라 참깨. 자 아, 티켓팅을 하려면은 넘겨. 여기 항공사별로. 안내가 있습니다. 에어 아시아, 녹 에어, 뭐, 여기 시간 찾아서 자기 예약 번호 되 있는 뭐, FD 3019 이런 번호를 찾아서, 어, 두 번째 보면, 어몇 번, 음 1번, 2번, 3번 거기 가서 표 티켓팅 하는 겁니다. 정부에서 게팅을 하고 나면은 좌측에는 엔터 식당 끝에 식당가가 있고 우측 쪽에 가면은 포겐패스 스콧. 패스콧 포 호경 패스포트 티켓을 스캔하고 오면은 출입국 관리소 체크인 하는겁니다 블라우스가 비가 많이 왔었네요 저기 하얗게 번쩍번쩍 거리는거는 다 기가 되겠습니다. 물이 보였습니다. 라오스 시내 비엔티엔으로 들어가는 가까운 근교입니다. 아, 태국에 비해서는 10분의 1도 안된다고 봐야 되겠어요.